문제였네.
내가 소리를 좀 줄였거든.
무조건 정글, 죽어도 정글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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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할까?
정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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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글.
<laughs>
야, 이 또 허! 아싸, 킬, 삐비, 빠라봉.
아, 없네. 미드 가야지. 미드 가야지.
에고!
시간이 얼마나 있는진 상관없어.
미드 가야지. 어, 뭐야, 아킬.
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지.
에고!
어?
어?
뭐야? 저 티모는 뭐고, 저 티모는 또 뭐야?
오. 어. 저 티모는 무엇인가요?
야, 이거 컴퓨터에서 가끔 삐삐거리는데, 그거 뭐 때문이야?
어. 삐삐?
음.
와, 언제적 드립이야? 삐삐.
아니, 소리 들린다고 약간, 뭐지?
파리파리 천사.
키보드 고정키 입력한 것처럼 소리 들린다고.
아, 빠링! 하는 소리?
어, 막 삐삐삐 거리는데?
삐링, 뽀롱, 빠랑.
이거 뭐 문제지? 좀 많이,
삐링, 뿌링, 빠랑, 뽀롱, 빠랑, 삐용, 빵상, 빵상.
왜 그러냐, 대체. 나 어디 가야 돼, 이러면? 뭐야?
냥.
나 테임, 나 상태대 못 이길 것 같거든?
아, 미치겠다.
탑 누구냐? 마이네 탑? 어, 홀리.
아, 미친놈.
괜찮아, 게임 졌다 생각해. 나 베이가 초판이야, 참고로. <laughs>
먹다가? 야, 가야 할 수준이 아닌 거 알지?
어우, 야, 아파.
나 이러고 이기면 유튜브 각이다. 아, 미치겠다, 정말.
음.
아, <laughs> 뭐야, 이게.
요-
쟤 심지어 포식자야? 너무, 너무 좋아.
그냥 먹고 튈라 그러는 것 같은데? 아, 저거 <laughs> 일레 미치겠다.
그냥 라인 서. 라인 서, 이 씨! 야, 우리 그냥 차단할까?
그래도 될 것 같은데.
아니야, 아니야, 그냥 놔두자. 너무 재밌다. 너무 재밌다. 게임이 이렇게 재밌을 수가 없어. 너무 좋아.
야, 영혼이 없다. <laughs> 참 말해.
너무 좋아. 블랑이가 엄청 컸어.
저거 답 없는데.
내가 좀 먹어도 될까? 아니, 이거 먹어야 될까?
먹어? 먹어야 돼.
이것도 먹는다. 이거 조금만 먹는 게 앞에 것만.
음.
얍, 아씨. 얍, 아씨.
아, 뭐야, 스왑했네? <laughs> 다 못 먹네?
얍. <laughs>
<laughs> 자,
다 부셔, 다 부셔, 다 부셔.
예상을 르블랑, 어?
얘도 어디 간 건데?
야, 이상하다.
뭐야, 얘는.
스택 개꿀? <laughs>
야!
야, 이게 왜 이기고 있냐? <laughs>
안 이겨, 안 이겨. 못 이기고 있어.
이거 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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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비벼, 스턴이야.
뭐야, 얘는 뭐야?
스턴 걸렸어, 스턴 걸렸어. 얘 실명 걸었잖아.
오, 나이스, 나이스. 이거 뭐야?
개꿀이지 뭐. <laughs> 은신 때문에.
나 근데 똥 싸고 있어.
얘 왜 나한테 썼대?
뭐야?
응?
기사의 맹세?
아니, 지크.
얘는 그냥 진짜 레알 서폿을 하고 싶은 것 같은데? 그럼 서폿까지, 씨.
티모 서포트인데?
마이가 붙었어요. 마이가 붙었어요. 캐틀, 캐틀, 캐틀. 덫을 밟았는데, 덫을 밟았는데. 아, 이거를 살아나갑니까? 살이 나갑니까? 살아나갑니까? 살아나갑니까?
이게.
이를 뺐어요. 아, 죽었습니다.
하, 어.
아니, 애초에 우리 저 마이를 막을 사람이 없는 것 같아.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? 마이 누가 막을 거야?
내가 원컵 내면 가능하긴 해. 잘하면.
저 봐, 저 봐, 르블랑 봐, 르블랑 봐. 불탄다, 불탄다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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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야지, 후. 아니, 죽었네. 피 몇이야?
저 분신인데?
싸네.
분신인데? 야, 여기 숨어있을 거고.
야, 나 들어간다.
W 켜봐. W 해봐. W 해봐. W 들어가봐.
오케이, 마이 먼저, 마이 먼저.
저기 와드였는데 숨어있었냐? 심지어 피만 안 먹었네?
근데 여기 있네.
야, 이거 용 가도 됨. 아, 이거 바론 가도 됨. 이거 피들만 잡으면. 피들까지 잡으면, 피들까지 잡으면, 피들까지 잡으면?
Q, Q, Q.
아, 잡았다.
아, 저기 안 나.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.
가능하냐, 이거? 아, 뭐야, 야, 잠깐만. 나 렉 걸렸어. 아, 됐다.
집 가고 있어. 너 걱정 마.
아, 야, 야, 풀렸다.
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
풀렸다. 야,
난 너희를 믿어.
왜 이러지? 아까 웃기지, 진짜? 됐다. 야, 너.
Oh yeah! Oh yeah!
오, 예. 오, 예. 아, 매드클라운 미친.
Oh yeah야.
아, 나 수학이나 써야 되는데, 이거.
레드클라운 아닙니다. 마미손입니다.
매드클라운 성우예요? 정말. 어. 색이야, 이거.
죽여, 죽여, 다 죽여!
야, 잠깐만, 이거 마이 들어온다.
나이스, 나이스. 야, 잘라, 잘라. 마이, 마이 여기 있다, 마이 여기 있다.
아니, 마이는 됐고, 미드 밀면 되는데.
밀어, 밀어, 밀자, 밀자, 밀자. 우리 캐트만 혼자 안 놓치자. 뭐야, 얘는.
와, 잠깐만. 뭐야, 얘네? 이거 언제 들어왔어? 하나, 둘, 셋.
Nice, nice, nice.
잡았다잉?
가자.
<laughs>
왜 이겨? 왜 이겨, 이거?
인다니까?
<laughs>
이거 캐테리 잘했어.
이거 왠지 그냥 먹겠는데? 와드 맞고. 야, 먹으면 안 되냐, 너?
나?
너 먹어라.
아, 누구세요?
어?
나 먹으라 해. 야. <laughs> 야.
때리려고 했는데 3타가 터져버리네?
너 일부러 그래, 진짜.
아니야, 진짜. 700이라고? 쉣.
응. 아니다, 600으로 다시 떨어졌다. 바로 버프 사라졌어.
이거 미드만
켄치 아래쪽, 미안.
할까? 미드만 발까, 우리? 얘들아? 우리 팀 베이가 짱세.
뭐야, 이거? 뭐야, 이거? 잘 가?
뭐야, 야, 지금 마이도 제정신 아니야.
<laughs>
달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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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 제발 티모 좀 리포트해줘.
나 베이가 첫판이었는데.
<laughs> 나는 우리 베이가 잘했다 생각해.
누구 줄까?
티모, 티모 제발. 티모 제발. 리포트해줘.
제발 리포.
티모 제발.
<laughs>
티모 제발. <laughs> 애들 잘했어.
마. 응.
너 빨리 티모 신고해, 씨.
네, 리포.
탈주. 부정적인 태도.
탈주 부정태도 됐다.
강타를 들고 도와준다는데 넬도 쓸모없이. 아니, 전형적인 모소리 개씨.
<laughs>
<laughs> 모소리 쉑. 꼭 라이엇의 <laughs> 철퇴를 내줘주세요.
기다립니다. <laughs>
나이스.